안녕하세요. 1월 1일입니다. 굿모닝 뉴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2026년이 밝았고요. 새해도 굿모닝 뉴송 통해서 말씀의 은혜도 경험하시고 또 하루의 삶을 말씀으로 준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채워줍니다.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먹여주죠. 영적인 좋은 꼴로 먹여주는 말씀입니다. 저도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 말씀의 꼴을 나눠드리도록 노력하고요. 여러분들도 이 말씀의 꼴을 먹으시고 매일매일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새해 첫날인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은혜로운 말씀을 주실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요한 1서를 봅니다. 요한 1서는 사도 요한이 쓴 첫 번째 편지여서 요한 1서라고 말하는 거고요. 요한 1서를 쓴 배경이 있는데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거짓 교사들이 많이 출교한 상황이었지만 여전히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에 대해서 공격하고 헛된 믿음이다라고 하면서 이 교회를 허물어뜨리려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들을 영지주의자라고 말하는데요. 이 사람들이 누군지를 조금 소개해 드릴게요. 영지는요, 영은 이제 신령하다 할 때 신령이고 지는 이제 지식이에요. 그래서 신령한 지식을 갖고 있어야 구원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신령한 지식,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회개하고 죄사함 받아서 구원을 얻잖아요. 하지만 이 사람들은, 사람들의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지식이 없는 거다, 멍청한 거다, 무지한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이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계시를 받아서 이 지식을 갖고 있어야 구원을 얻는 사람 얻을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영지주의자들이었는데 이게 또 이 당시에 먹혔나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또 그거에 혹해가지고 빠지고 또 예수님의 신앙을 또 부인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때문에 사도 요한이 영지주의자들의 생각과 주장은 잘못된 것이다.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하면서 이제 요한 1서를 쓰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배경을 기억하시면서 말씀을 보시면 도움이 되고요. 1절에 이렇게 나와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자, 요한이 썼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의 앞부분하고 맞닿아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요한복음에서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말했잖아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여기서 말하는 생명의 말씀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거고, 그 다음 읽을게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자, 예수님을 들었고 직접 봤고 또 손으로도 만졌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실제로 이 땅에 존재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실제로 우리와 함께 계셨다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고요. 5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빛이시다. 그래서 절대로 어둠이 같이 있을 수가 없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에는 이 빛이 가득 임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아는 9절 말씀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라고 하는, 여러분 많이들 암송하고 계시죠? 이 말씀이 등장하는데 이 말씀을 왜 이 사도 요한이 적고 있는가? 바로 영지주의자들, 즉 8절에 나오는 죄가 없다고 말하는 자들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은 본인들이 지식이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나는 죄도 없고 구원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하지만 예수님을 통한 우리의 이 복음은 뭐죠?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우리의 죄를 자백, 즉 인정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셔서 미쁘신 분이셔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불의에서 건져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다 라고 하면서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의 복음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었고요. 본인들이 죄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죄인이죠. 우리는 모두가 연약한 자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구원받아야 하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 너무나 미쁘시고 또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인정만 하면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그런 분을 사도 요한이 성도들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새해 첫날인데 여러분들 안에 신앙이 올바로 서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이 복음의 메시지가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 가운데 강하게 임하여서 이 말씀대로 예수님을 믿고 이 죄사함의 용서의 은혜, 이 은혜를 붙드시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리는 하나죠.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은 것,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사하여진 것, 여러분 굳게 믿으시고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살아가시는 2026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포인트 말씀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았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꼭 기억하셔서 한 해 복음으로 승리하시고 또 예수님과 함께 걸어 나가시는 귀하고 복된 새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는 미쁘시고 의로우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 첫날 굿모닝 뉴송 통해서 말씀 함께 나눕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사드리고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는 주님께 늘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자백하고 늘 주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